오늘 또 새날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리면서 오늘의 말씀 묵상 기찬묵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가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고 또 주님의 손 안에서 저희가 다시 일어나 새날을 맞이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주신 하루하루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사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성령께서 감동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깨우쳐 주셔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전도서 말씀 계속 묵상합니다. 성령님, 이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주시고자 한 하나님의 말씀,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484장 내 마음에 주여 소망되소서입니다. 내 마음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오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1장 12절로 18절 말씀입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노라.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코엘렛, 이 전도서의 이 전도자가 이제 지혜의 말씀을 이제 펼치기 시작합니다. 연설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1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제 이 전도서의 이 주제, 전도서의 이 주제가 된 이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이제 인생의 이 질문을 던졌어요. 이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면 도대체 무엇이 새롭단 말인가? 새 것이란 말인가? 우리 인생을, 그런 유한적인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우리가 왜 살아야 되는가? 자, 이런 의문이 증폭되었죠. 1장 1절로 11절까지. 그러면서 이제 전도자가 이 솔로몬이 자기의 이제 경험과 함께 이제 얘기를 이제 계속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들려줍니다. 오늘 딱 한마디의 요약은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라고 하죠. 오늘 그가 말합니다. 그가 마음을 써서 또 지혜를 모아서 그가 이 세상의 것들을 미치도록 연구했다는 거죠. 지혜를 알고자. 그러면서 그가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지혜, 우리 인간의 지식으로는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근데 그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던졌어요.
이게 뭐냐면 그가 13절에 보면 이는 괴로운 것이니, 자, 마음을 다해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그가 연구하고 살폈어요. 우리가 이 솔로몬, 스바의 여왕이 찾아오고 또 많은 왕들이, 고대 근동의 왕들이 세계 곳곳에서 솔로몬의 지혜를 배우러 찾아왔던 것은 그만큼 솔로몬이 지혜가 출중했다는 거죠. 심지어는 그의 학문적인 지식도 출중했어요. 이 솔로몬이 무슨 이 새라든가 동물, 곤충에 대한 조예도 아주 깊었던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성경의 근거에서 알 수 있어요. 그만큼 솔로몬의 이 고백이 거짓이 아니라는 거죠. 솔로몬은 그가 정말 이 세상 만물을 연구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가 내린 결론은 그가 세상의 지혜, 지식으로도 우리 인생의 공허함, 일장에서 그가 던졌던 이 허무함, 우리 인생의 이 궁극적인 이 우리 실존적인 문제, 인생의 문제들은 해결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자기의 지식을 객관화해서 말을 한 거예요. 자기가 연구를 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직접적으로 학문적인 지식도 쌓아보고 마음과 지혜를 다 동원해서 이 세상의 이치를 다 따져봤다는 거예요. 다 연구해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내린 결론은 인생의 지혜와 지식이 더하면 더할수록 번뇌가 더하더라. 그게 지혜도 지식도 심지어는 짐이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창조주를 아는 지식, 창조주를 아는 지혜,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신 이 지혜, 이 지혜. 그러나 또 세상적인 지식과 지혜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지식, 지혜, 이 학문을 통해서 쌓는 것, 세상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얻는 지혜, 모든 것 다 동원한다고 해도 심지어는 그 좋은 지식과 지혜마저도 번뇌가 더하고 짐이, 인생의 짐이 더하더라는 겁니다. 그것으로 우리 인생의 문제, 궁극적인 문제가 뭡니까? 13절에 나와 있죠. 자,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뭐가요? 괴로운 것. 그 앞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에서 인생의 수고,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모든 것이 바람을 잡은 것처럼 헛된, 우리 수고가 헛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수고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겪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수고, 이유 없는 창상이 없다고 그랬어요. 원인 없는 창상이 없어요. 왜 우리 인간이 수고로울 수밖에 없는가? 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처음 주셨던 노동은 굳이 표현한다면 즐거운 노동이었어요. 희동이었죠. 희동. 즐거움의 이 노동이었다는 거예요. 희동. 그런데 수고로울 노자를 쓰는 거예요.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수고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우리 인간에게 형벌을 주셨어요. 형벌을. 그게 바로 창세기 3장에 대한 이 신학적인 질문이고 이 답이죠. 왜 하나님이 수고로움을 더했는가, 주었는가? 그것을 세상의 지식과 지혜로는 그 문제를 찾을 수가 없어요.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의 생로병사, 우리 인간의 이 사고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이 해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의 지혜와 지식으로 인생의 문제, 인생의 물음을 던지면 던질수록 번뇌만 더하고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더 무거운 짐이 되게 할 뿐이라는 거죠. 만족함이 없어요. 마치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고 말을 합니다. 답은 찾지 못하고 답은 주지 못하고 번뇌만 더해요. 이게 솔로몬이 모든 부귀 영화를 가졌던 그리고 심지어는 세상적인 영역에 그의 지혜와 지식을 동원해서 그가 연구까지 했어요. 그가 공부까지 했어요. 지식으로 모든 것을 답을 찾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가 내린 결론은 이 세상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번뇌만 더한다. 짐이 더할 뿐이다. 그리고 우리 인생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왜 우리가 인생에 이 공허하고 무한한 존재인지, 왜 허무한 존재인지, 왜 바람을 잡는 것 같이 세상의 수고가 헛된 것인지, 자족함, 만족함이 없는 것인지, 그것을 인생 문제를 찾지 못한다는 거예요. 더 번뇌만 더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가 이 내린 왜 수고로움을 하나님이 주셨을까? 이 고통을 주셨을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하나님이 그가 자신을 계시하신 이 하나님의 이 말씀, 가라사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하나님의 지혜로만 해결된다는 것이죠. 그가 단순히 추상적인 것만이 아니에요. 자기가 객관적으로 객관화시키면서 자기가 실제적으로 지식과 지혜를 다 동원해서 연구했던 사람으로서 해 아래 모든 것을 연구해봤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뭐 지리, 뭐 곤충, 동물학, 식물학까지 다 연구해봤어요. 그래서 내린 결론은 우리 인생의 이 수고로움, 우리 인생의 이 고통, 왜 이런 고통이 주어졌는가, 수고로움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답을 찾으려고 알고자 했어도 찾을 수 없었다. 우리 인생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죠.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더라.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자기가 연구해보고 살펴보고 해도 그것은 바람을 잡은 것처럼 어떻게 할 수 없다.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 이 모든 것을 연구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수고하게 하신 이 모든 것, 우리 인간의 고통은 하나님께서 고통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이 수고를 주셨기 때문에 수고로운, 그게 창세기 3장의 우리 인간의 형벌이죠. 그런데 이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그것은 뭐냐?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총이고 그 자체가 은혜이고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통을 주셔서 우리 인간의 유한함을 깨달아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수고로움, 이게 우리 인간이 얼마나 허무한 존재인지 눈으로 보아도 만족이 없고 귀로 들어도 족함이 없는 이 인생 무상을 깨달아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인간의 업적을 남기려고 막 하지 말라는 거죠. 이 앞에 1장 11절에서 말씀했죠. 다 지나가 버리고 유한한 것들이에요. 그리고 뭔가 이 모든 인생의 문제를 우리 인간의 이 수고로움을 덜기 위해서, 고통을 덜기 위해서 이 땅에서 하는 모든 활동, 심지어는 지혜와 지식을 동원하는 모든 것까지도 오히려 더 수고로움을 더하고 번민만 더한다는 거예요. 짐만 더 가중시킨다는 거예요. 이게 솔로몬이 내린 결론입니다. 얼마나 멋진 해석이고 결론입니까? 결국은 우리 인간의 수고로움, 이 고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 인간의 유한함과 무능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찾아라. 위의 지혜를 찾아라.
것을 교훈하기 위하여, 이게 정말 인생의 지혜자 코엘렛 솔로몬 전도자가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우리 인생의 문제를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고 그 원인도 파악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지식이 더하면 더할수록, 지혜를 더하면 더할수록 이 세상의 지식과 지혜를 다 동원하고 많은 지식을 쌓고 책을 쓰고 연구 서적을 낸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에게 번뇌만 더해줄 뿐이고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이런 고통의 문제, 생로병사의 문제, 우리 인간의 수고와 고통의 문제, 이 하나님이 내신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 고통만 더한다고 하나님 이 메시지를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에게 고통과 수고로움은 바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이 죄의 형벌로 주어진 것인데 이 자체가 은총인 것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이 수고로움과 고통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 인간의 죄를 깨닫고 우리 인간이 이 죄 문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 무한한 존재, 유한한 존재. 주님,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한계적인 존재고 허무한 것입니다. 바람을 잡는 것 같은 수고, 세상에 다 지나가 버릴 것들, 해결할 수 없는 인생 문제, 오직 하나님께 하나님만 찾으라고, 유의 지혜를 찾으라고 주신 하나님의 이 고통, 수고로움이 우리에게 은총인 것을, 은혜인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위에 있는 지식과 지혜를 힘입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 인생의 해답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수고롭고 번뇌함으로부터 자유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